교복 한번 입어볼래?
아니요.
왜?
나도 아는 게 왜 이렇게 많냐? 콜알탄?
그런가 봐. 100원 내가지고 코인이 나와.
응.
꽝도 있고 한 개도 있고. 근데 12개 나온 적이 있어. 이거 가위로 잘라가지고 인형놀이 하는 거.
아, 이렇게 하는 거였구나. 가래떡 하나 먹을까?
가래떡을 못 먹고.
왜요?
달고나?
달고나 하나까지 16,000원 드리고요.
달고나 하나 더 주세요.
하나 더 드릴까요?
네.
네, 두 명.
그럼 19,000원인가?
네, 19,000원이요. 다 녹으면 소단 넣어줄 거예요. 갖고 있다 조금 녹으면 저어요.
음.
기다렸다 저어보세요.
안 달라붙게. 잘 저어. 그렇지. 이렇게, 이렇게. 이런 식으로.
다 골라 두 개 찍어줄게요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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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라, 주원이.
세모랑 동그라미 잠깐만요.
야, 왜 이렇게 쉬운 길로 가? 좀 어려운 거 같지?
아, 그럼 우산 할게.
어떻게 돼?
오징어 게임 하려고 그랬어?
아, 그러네. 오징어 게임 우산이네.
성균이랑 조상.
와, 진짜 커.
자, 모양 한번 올려보자.
좀 흘렸는데도.
꾹 눌러야 돼, 직접. 직접 눌러야 돼, 꾹. 자, 우산 따로, 이제 세모 따로 눌러야 돼. 한번 눌렀으면. 따로, 옳지. 세모도 꾹. 꾹. 됐어요.
우산 죽었어?
바로.
세모하면서?
세모 이렇게 중간을 뚝 했는데 바로 죽었어.
아, 세모 세로부터 했었어야 된다, 그치?
새로, 아, 우선부터 했어.
입에다가
이거 보면 이런 다음에.
이제 시즌 끝나고 경기장 개선해야 될 것 같아. 너무 작아.
왜요? 나 매운맛으로 한번 해볼까?
순한 맛, 중간맛, 매운맛.
네.
한번 해보세요.
꿀맛이다.
아, 들어가지 마. 냉면 먹어.
와, 진짜 새까맣고 뭔가 보들보들해. 느낌이 걸리죠.
이제.
기름 버리고 회의실. 우와.
안 돼. 발 다쳐. 어.
아, 바닥에 찍다 보면 뭐라도 나올 수도 있잖아.
오, 어떻게 맨손으로.
안 차가워, 괜찮아. 있는 게 맞아요. 지금 썰물이에요, 밀물이에요?
와, 블루리본 되게 많아.
먹어봤는데 아니야.
아니, 먹어봐.
아, 먹어봤는데.
뭐가 매워? 어떤 게 매워?
맛있겠죠, 여러분? 재밌을 것 같잖아요.
아, 회사 가야 된다니까, 이 사람아.